일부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천만 명, 중년의 불안과 깊은 공감. 요즘 뉴스를 보면 생활비 때문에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차 천만 명 돌파라는 소식에 마음이 뭉클해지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나도 저렇게 될까? 우리 부모님도 저런 상황에 놓일까? 하는 막연한 불안과 함께 일터라는 단어가 가져다주는 책임감에 밤잠을 설치기도 할 것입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노후 대비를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이제 겨우 한숨 돌릴 만한 시기에 찾아온 이 낯선 그림자는 우리 중년들에게 큰 불안과 함께 깊은 공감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젊은 시절에는 은퇴라는 단어가 낯설지 않았고 노후에는 편안하게 쉴수 있다는 막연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면서 점차 줄어드는 수입과 함께 과연 내가 이 돈으로 노후를 보낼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일을 계속하지 못하면 어쩌지 사랑하는 가족에게 짐이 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은 우리 중년들에게 큰 스트레스와 심리적 압박감을 줍니다. 주변에서, 누구는 정년 퇴직 후에도 일을 한다더라, 누구는 생활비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더라 하는 이야기가 들리면, 나 역시 같은 처지에 누딜까 봐 불안감이 엄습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고령층의 일자리 문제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독립적인 삶과 존엄성, 그리고 가족의 삶 전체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글은 바로 그런 중년들의 궁금증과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고령층 일자리 문제의 배경과 그에 따른 메시지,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년들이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해야 할지 육부에 걸쳐 상세하게 해설해 드릴 것입니다. 막연한 걱정 대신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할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왜 우리가 고령층 일자리 문제를 불안과 깊은 공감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고령층 일자리 문제는 우리의 삶을 얼어붙게 만드는 무서운 단어입니다. 우리의 금융 활동을 위축시키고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마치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처럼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고령층 일자리 문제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함께 우리 스스로의 삶에 귀 기울이는 노력이 있다면 이 깊은 불안과 공감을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2부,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왜 중년에게 깊은 고민을 안겨주는가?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천만 명은 단순히 통계수치가 아니라 우리 중년들의 삶의 방식과 금융습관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왜 우리 중년들에게 이 문제가 이토록 깊은 고민을 안겨주는지 그 원인과 메시지를 정확히 이해해야 불필요한 오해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가 중년에게 고민을 안겨주는 주요 원인 첫째 정보 부족입니다. 많은 중년들이 노후 대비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국민연금만 믿으면 된다는 막연한 생각으로 노후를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행동입니다. 둘째, 미래 예측의 어려움입니다. 노후는 미래에 대한 예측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물가 상승 의료비 증가 등 다양한 경제적 변화로 인해 우리의 노후 자금은 줄어들고 우리의 삶은 파탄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는 우리 중년들에게 큰 불안감을 안겨주고 삶의 계획을 세우는 데큰 어려움을 줍니다. 셋째, 경제적 압박입니다. 고령층의 일자리 문제는 우리의 노후 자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해야 하므로 우리의 삶은 더욱 힘들게 만듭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넷째, 금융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많은 중년들이 금융은 어렵다고 생각하며, 금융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금융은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고령층 일자리 문제는 우리에게, 과연 나는 금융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다섯째, 삶의 질 저한이다. 고령층의 일자리 문제는 우리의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해야 하므로 우리는 여행, 취미 생활 등 우리의 행복을 위한 활동을 포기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이처럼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는 단순히 통계수치가 아니라 우리 중년들의 삶의 방식과 금융습관, 그리고 사회적 불안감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나의 금융 습관을 되돌아보고 적극적으로 개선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부에서는 우리가 고령층 일자리 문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위험성과 함께 우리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3부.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보이지 않는 사회적 메시지와 깨달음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천만 명은 단순히 개인의 금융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는 현상입니다. 노후에는 편안하게 쉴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불안감이 사실은 우리 사회의 현실과 우리 삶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날카롭게 꼬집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겁니다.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이 우리에게 주는 주요 사회적 메시지. 첫째, 결표 문제의 심각성입니다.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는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이 부족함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 사회는 고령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고령화는 우리의 미래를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고령화 문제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둘째, 노후 복지의 중요성입니다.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는 노후 복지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 사회는 국민의 노후 안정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노후 안정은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셋째, 정부 정책의 변화입니다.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는 정부의 정책 변화와 관련이 깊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정부는 국민의 삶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정부의 역할은 단순히 경제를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삶을 보호하고 노후 안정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넷째, 삶의 가치관 변화입니다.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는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수 있습니다. 다섯째, 지역사회의 역할입니다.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는 지역사회의 역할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에게, 과연 우리는 지역사회와 어떻게 협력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지역사회와 협력하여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은 단순히 통계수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노후에는 편안하게 쉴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불안감이 사실은 우리 사회의 현실과 우리 삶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날카롭게 꼬집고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겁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사회적 메시지를 통해 우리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삶의 가치가 최고의 재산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4부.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의 함정. 중년의 삶을 아다가는 치명적인 결과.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결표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이 모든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것은 아닙니다. 생활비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함정을 놓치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아다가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고령층의 일자리 문제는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건강 악화와 재산 상실이라는 함정입니다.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가 초래하는 주요 위험성. 첫째, 건강 악화입니다. 고령층은 젊은 사람보다 건강이 취약합니다. 하지만 생활비 때문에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해야 하므로 우리의 건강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둘째, 재산 상실의 위험입니다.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해야 하므로 우리의 노후자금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노후자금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금융지식 부족으로 인해 사기를 당하거나 잘못된 투자를 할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한순간에 잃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셋째, 간병부담과 가족의 삶잠식입니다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해야 하므로 우리의 삶은 파탄으로 치닫게 됩니다. 우리의 건강이 악화될 경우 가족들에게 큰 간병부담과 경제적 압박을 안겨줍니다. 이는 자녀들의 교육, 결혼 등 다양한 삶의 계획을 망가뜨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나의 일자리는 가족 모두의 삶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넷째, 사회적 고립입니다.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해야 하므로 우리는 사회적 관계를 맺기 어렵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다섯째, 정신적 고통입니다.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해야 한다는 절망감은 우리에게 큰 정신적 고통을 줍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이처럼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은 건강 악화와 재산 상실 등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노후 대비는 정확한 분석과 현명한 선택만으로 충분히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부에서는 이러한 비극을 막기 위한 현명한 대처 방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그 말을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5부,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중년의 지혜로운 대처와 관리 전략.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이라는 조용한 위협을 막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대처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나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편안한 노후를 위한 현명한 금융지킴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1 정확한 정보 습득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노후 대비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습득해야 합니다. 정부 기관, 금융감독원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정보를 얻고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등 다양한 문제에 대해 충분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는 노후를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2. 전문가와의 상담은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노후 대비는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보다는 금융 전문가, 세무사 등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전문가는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수 있습니다. 3. 다양한 금융 상품을 고려하세요. 노후 대비는 연금뿐만 아니라 펀드, 주식, 채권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고려하여 리스크를 분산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노후를 더욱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큰 도움이 됩니다. 4. 소액으로 시작하고 경험을 쌓으세요. 노후 대비는 소액으로 시작하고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큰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소액으로 시작하여 금융상품의 장점, 단점 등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이는 금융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노후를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5. 자신만의 금융원칙을 세우세요. 금융상품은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전문가의 의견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자신만의 금융원칙을 세우고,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여 노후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6. 삶의 가치관을 재정립하세요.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문제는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수 있습니다. 이러한 금융지킴이 전략들을 통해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의 위험성을 막고 안정적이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부에서는 이러한 금융관리 문제를 넘어 중년의 지혜로운 노후 대비 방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6부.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 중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지혜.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이라는 어려움은 우리에게 큰 숙제이지만 이 숙제를 계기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질병을 극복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행복을 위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시다. 1. 평생 학습과 새로운 도전으로 정신적 활력을 유지하세요. 건강 관리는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평생교육원이나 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무료 또는 저렴한 강좌를 수강하거나 관심 있는 분야의 자격증에 도전해 보세요. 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2. 사회 참여와 관계 형성으로 고립감을 벗어나세요. 아프다고 해서 집에만 머물러 있지 마세요. 지역 사회 활동, 동호회, 자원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회와 계속 소통하고 의미 있는 역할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관계를 맺고 친구들과 활발하게 교류하는 것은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움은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적입니다. 3. 가족과의 소통은 삶의 따뜻한 버팀목. 나의 노후 문제로 고민이 많을 때 가족과의 솔직하고 투명한 소통은 큰 힘이 됩니다. 나는 괜찮다고 숨기기보다는 요즘 노후 문제 때문에 걱정이 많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가족의 따뜻한 이해와 격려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아픈 가족을 돌보는 가족들의 마음도 헤아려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가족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4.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는 삶, 작은 행복 찾기. 아무리 힘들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세월을 후회하거나 다가올 미래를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순간을 즐기는 마음을 가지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한 끼, 사랑하는 사람과의 통화 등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일터로 내몰린 고령층에 대한 어려움은 분명 우리 삶의 큰 숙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결코 합되지 않을 것입니다. 돈이 전부가 아닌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지혜로운 삶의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의 현명한 노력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우리의 아름다운 중년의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 함께 시작해봅시다.